아니, 되는 건 뭐 참.
예?
아우, 참. 앞팀에 또 무지하게 많네. 아, 참.
아팀이 뭐냐 또 여자들인가 본데.
오늘 골프 대전이 있습니다. 땡과랑 프로송이랑 진, 진하게 붙는 건데.
아자아자 화이팅. 송프로 잡으러 갑시다.
자, 잡으세요. 손만 잡으세요.
송프로 잡으러 갑시다.
생크내지 말고.
오, 이 정도면 깔끔하지요?
아우, 굿인데. 자, 서드샷이 아우, 올라옵니다.
이 정도면 깔끔하지요? 버디 찬스. 넌 죽었어 오늘.
대단합니다. 대단. 그래, 한번 죽여봐.
그래, 넌 십오 오늘 죽었어.
땡과야. 씨발 죽든지 죽이든지 끝나.
<laughs> 너는 송프로님 서드 샷 벙커에서 합니다. Oh my god. Nice out. Nice on. 야, 페어웨이, 페어웨이에서 친 놈보다 더 붙였네.
공부 잘 치네.
네, 여기 가산 레가시 십 번 홀 파파이브입니다. 거의 셋 다 엄사장, 송프로, 땡과, 사몬. 송프로 버기, 버디 퍼트입니다. 첫 홀 버디. 오오오 오. 아, 씨발, 첫 홀부터 버디죠. 야, 다행히 보험으로 보험 처리. 네, 송컨 보기, 송컨 보기. 야, 피해 갔어요, 첫 홀.
Good shot!
세 개가 나란히 있고. 야, 내 건 턱에가 있네. 아, 위험한데.
집중!
대판 없지?
집중!
야! 어! 큰 거 있다, 큰 거 있어. 큰 거 있어. 파쓰리, 오늘 언더 갑니까?
아유, 그런 소리 하지 마세요.
언더, 언더 갑니까?
골프가 뭐. 그런 소리 하지 마세요.
홀! 핀대.
아이씨, 좌측으로 이빨 아프네.
Nice.
Nice! 들어간다!
오!
오케이.
오케이. 오. 어? 좋아. Nice 버디.
어, 너무 많이 봤다.
버디 퍼시고.
너무 많이 봤어.
왜, 왜 그쪽을 본 거야? 이쪽 봐야지.
아니요, 사인 라인인데 안쪽 약간 봤을 때는 너무 많이 봤어.
야, 송프로가 이게 사기치네.
어이노.
지금 남의 lie를 희한하게 가르쳐주네. 야, 세상 그렇게 살면 안 된다.
나이 처먹더니
여러분, 여러분, 여러분. 엄 사장님,
세 폭이죠, 세 폭이.
One under라니까. 보기 없었어. 버디 하나야. One under야. 쟤 오늘 왜 저러나 모르겠네. 하송. 차이, 차이.
Nice.
오, 또 붙었어. 이건 진짜 붙었다, 이거.
나 파고
줬잖아.
나 만나지도 않았잖아.
더.
뭘 줬다고 그러냐? 참.
오, 이것도 붙은 거야. 굴러.
조지도 않고.
오, 굴러.
저도 자 굴러갔어, 좌측으로.
야,
자, 옛날이 생각납니다. 여기서 eleven on이라고 이, 이 파쓰리 구십 야드짜리를 eleven on 시키고 삐져가지고 말 한마디 안 하고 세월 동안. 이번 홀도 과연 나올까 그것이. 옛날 생각 좀 한번 해서 형님.
저 좋네.
야, 이건 더 붙었어.
이건 커.
이거 더 붙었어.
이건 컸어.
โอเค
더 붙었어.
야, 이건 컸어.
야, 컸어요?
어, 큰 거 같아요.
아니요, 딱 맞아요.
<laughs> 내 씨, 버디 세 방 만든 거. 야, 너 오늘 왜 그래? 아, 씨, 사람 불러갖고 언더 치면 어떡하냐고.
바보 아니야?
야! 야, 니어버디네, 이거? 어, 너는 죽어봐라. 이야, 나, 나는 구석 있게 붙은 줄 알았는데.
ตกนี่เลย นะเนี่ย
완전 백핀이라 나는 아니라.
야, 근데 여기 맞고 왜 일로 스핀이 먹냐?
เออ เออ
형, 아니야. 갔다가 땡긴 거야.
누가 저한테 숏퍼팅 좀 가르쳐 주세요.
버디 다 넣어버려, 씨. 어?
야, 달립니다. 달립니다. 통과, 통과, 나이스 파. 달려라!
야, 씨!
달려!
예.
아, 전혀.
야, 반대로 가.
통과, 통과. 저 혼자, 저 혼자. 그거 왜 뽑고 그러세요?
이거 맞고 튀어요.
아니에요.
이, 위험하다니까 그거.
자, 버디, 버디, 니어버디,
เบอร์ดี้ เบอร์ดี้
삼백 원?
니어버디. 야, 그럼 삼, 삼, 구, 구백 들어옵니다. 구백 들어옵니다. 구백 바.
야, 셋 다 파 있는데도 어마어마하다.
어려운 시기에 요새 제가 궁핍한 생활에 구백 바시면 꾸이띠오가 백 그릇 정도 됩니까?
미쳤다, 미쳤어.
좋다. 잘 맞았다. 야, 기가 막히다. Nice on. 이글 찬스. 야, 정말 기가 막히게 맞았다. <laughs> 오. 성프로 이글 펫입니다. 투어.
아,
만약 이글 들어가면 뭘 살아 살기는.
뭘, 그래도 보기보다 낫지.
그럼.
나 보기 안 하지.
더블?
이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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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글
됐다.
나이스.
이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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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마크 마크.
나이스 버디.
야 이씨.
툭 치면 돼, 툭 치면 돼.
아까 왔던 거 다 그런 손해인데?
손해? 그래요?
저기 샀으니까.
뭘 손해야.
그건 뭐 음료수 맨날 먹는 건 뭐.
먹는
접었어야 돼.
버디.
에이씨.
쌍보디 안 좋아해.
너무 꽉 잡았어. 헤드폭 못 치고. 됐다.
어?
어? 야, 거기서 그, 확 꺾어버리네.
이야, 들어갔다 나왔네.
땡과요? 에이씨!
하늘의 영광.
오십팔 그대로 있고.
유 사장님은 어, 아까 그대로 있어요.
네, 알겠습니다. 오십팔 있으면 오십팔 주세요.
없어요, 없어요. 어?
아니, 얼마, 얼만데?
백팔십인데 백팔십 안 될 거야. 니 뭘 치려고?
어, 잘 맞았다.
이거 박세리도 아니고 그걸 어떻게 치려고 그래?
자, 먼저 칠게. 됐어요?
박세리 나와, 박세리.
됐냐고.
네네네네네. 아, 비는 쏟아지고 우리 염 사장님 니어버디. 니어버디. 오, 감사합니다. 오케이, 파. 오, 샷.
자, 저렇게 사람이 안 되는 걸 바라다가 꼭 재봤습니다. 자,
จับไปให้นะ
캐디가 놀립니다. 지금 핀 가지고 막는다고.
빨리 빨리. 오십 바짜리잖아.
나는 파. 에이.
물에 간 거야?
어, 오른쪽.
어, 제가 저기 지, 지 목욕탕이잖아, 저기.
항상 너무 잘.
저기 지 목욕탕이야, 쟤.
샷.
자, 저거 비행기?
저게 안 보이면 뒤져야지.
그래?
저 정도는 보이지. 일로 와. 하이.
형님은 배 많이 고프겠어. 많이 먹어요.